두 가지 향을 레이어링해서 같이 쓰면은 매력적이라는 것을 이렇게 나만의 색다른 향기를 찾는 센트 레이어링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가 무려 1 0 가지나 되는데요. 이렇게 치크까지 같이 쓸수 있는 멀티 유즈 글로우밤인데요. 이 나이트 코듀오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만 단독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우리들의 취향인 것 같아 이게. 어. 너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알리민주 모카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의 위시리스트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카카오톡 위시리스트에 담은 아이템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아이템들은 모두 카카오톡 선물하기 탭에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가 가져온 아이템을 보고 마음에 드신다면 하트를 눌러서 위시리스트에 저장해보세요 <laughs> 더블유 코리아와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함께하는 위시리스트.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네, 이제 여름이 끝나면 분위기가 중요한 가을이 오잖아요. 새로운 계절을 맞아 나만의 분위기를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저희가 가져와왔습니다 짠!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존말론 런던 코롱입니다. 이제 꼭 가을이 오잖아요. 기분 전화하려고 향수를 바꿔보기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다들 그거 아세요? 조말론 런던의 포롱을두 가지 향을 레이어링해서 같이 쓰면 매력적이라는 것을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말론 런던에서 시그니처 향기로 구성된 센트 레이어링 컬롱듀어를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우디랑 머스크가 묘하게 섞인 우드 세이지 앤시설트 달콤하고 싱그러운 느낌의 블랙베리 앤 베이 이렇게 두 가지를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세트예요 그럼 한번 뿌려볼까요? 좋아요. 음, 이렇게 두 가지를 한 번에 뿌려봤는데 약간 해변에 있는데 또 습기를 걷는 그런 느낌도 들면서 엄청 포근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 그런 향이라서 정말 할것 같습니다. 저는 뭔가 로즈향이나 달달한 향을 되게 좋아하는 음. 편인 것 같아요. 저도 달달한 향이랑 좀 플로럴한 향을 좋아하는데 여기서 되게 달달하면서 우디한 향기도 같이 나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코롱듀오가 좋은 점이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미니 사이즈라는 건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는 이 코롱듀오를 보관할 수 있는 전용 파우치를 증정한다고 해요. 가지고 다니기도 엄청 편할 것 같습니다. 다들 새로운 계절을 맞아서 이렇게 나만의 색다른 향기를 찾는 센트 레이어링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계절이 맞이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맥 글로우 플레이 텐더 떡글 립밤입니다 요즘 이렇게 립스틱처럼 컬러가 예쁘게 발색되면서도 입술을 촉촉하게 해주는 컬러 립밤이 많이 쓰잖아요 저도 오늘 이렇게 발랐습니다 저는 맑은 핑키 레드 컬러 서브를 발랐는데요 저한테 잘 어울리죠? 너무 잘 어울려요. 이 립밤은 입술에 쑥쑥 편하게 바르기 좋아서 데일리 아이템으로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가 무려 10가지나 되는데요. 레드, 핑크, 컬러, 누드까지 컬러 옵션이 다양해서 피부톤에 따라 골라 쓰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너는 어떤 컬러를 발랐어? 음. 네, 저는 쿨핑크빛이 도는 포토제닉 컬러를 발랐습니다. 네, 이 립밤은 입술에만 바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크까지 같이 쓸수 있는 멀티 유즈 글로우 밤인데요. 저는 이렇게 입술과 치크까지 포토제닉 컬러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단독으로 만나볼 수 있는 요즘 유행하는 오카무스 리미티드 컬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지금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구매하면 단독으로 이립 제품을 달수 있는 키링을 준다고 합니다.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그렇죠. 네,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하면 이 예쁜 기프트 박스에 넣어 준다고 하니 아주 좋은 선물이 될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각인까지 넣을 수 있어서 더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선물이 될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선물을 한다면 선물 받는 사람의 이니셜을 새겨드리고 싶은데요 뭔가 하나밖에 없고 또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민주랑 조금 비슷한데 저는 그 친구의 별명 같은 거를 넣고 선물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저희가 피크닉 갈때 멤버들 가방에 하나씩 걸어주고 싶은 키링을 골라봤는데요 저는 이 귀여운 수달 인형을 골라봤습니다 일단 이 수달 인형을 고른 이유는 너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고, 저는 이런 키링이 없는데, 갖고 있으면 약간 자랑하고 싶고, 좀 특이하더라고요. 약간 생선 들고 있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와. 아, 귀여워. 저는 키티를 너무 좋아해서 작은 사이즈의 키티를 골라봤습니다. 우와. 여름 키티예요. 우와. <웃음> 귀여워. <웃음> 옷을 입고 있어. 모자가 있어, 모자도. 저는 그리고 최근에 케아베아가 콜라보를 해서 케아베아라는 캐릭터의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특히 9월 1일에 아일리시 일본 첫 싱글을 발매하는데 응? 특별히 케아베아와 콜라보한 버전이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멤버들 약간 좀 생각해서 키링을 응. 골라봤는데 난이 네. 우선 이 고양이 인형. 누군지 알것 같아요 이거는. 맞춰봐요 이거는 러하죠원이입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원이에요 <laughs> 맞아요 사실 원희의 그런 추구미가 고양이인 것도 맞다, 맞다. 있었는데 음. 뭔가 이 고양이는 <laughs> 원이를좀 닮았어요 <laughs> 눈이 동그랗다 되게 그렇죠? 그쵸 뭔가 음. 이 고양이 음. 보자마자 원이가 떠올라서 음. 이렇게 골라봤는데 귀여워. 어떤가요? 원이가또 고양이를 좋아하기도 해서 음. 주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서 골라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자 저는 짱글 골라봤는데요. 이건 누군지 아시나요? 너무 알것 같아요. 이거 윤아 거죠? 맞아요. 윤아가 <laughs> 네, 진짜 짱글 너무 좋아해요. 맞아요. 그래서 짱글 키링 골라봤는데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찾아봤을 때이 짱글 너무 귀엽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선물 안할 수가 없다 생각을 해서 이 짱글들 골랐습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 음, 없는 귀여워요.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누가 것 같아요? 하. 너하. 맞습니다. 네, 이 키링은 로아를 위해서 선택한 키링인데 로아가 평소에 강아지를 좋아하기도 하고 이렇게 귀여운 얼굴을 가진 강아지를 좋아해서 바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귀도 귀여워. 움직여요. 어. 고정이 돼요. 어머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귀여워. 너무너무 <laughs> 귀여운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잘 골랐어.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 봤습니다. 네, 이건 사실 저희 엄마의 위시템이었는데 최근에 또 저희 어머니 생신이셨거든요 그래서 선물 드렸을 때 너무 좋아하셨던 선물이라 가져왔습니다 바로 갈색병하면 누구나 아시는 에스티로 더의 아이콘 어드밴스 나이트 리페어 세럼과 단단 나이트 크림이라는 애칭의 스프링 플러스 나이트 파워 바운스 크림이 함께 들어있는 나이트 코어 듀오 세트입니다 이 나이트 코어 듀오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만 단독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또 이렇게 세럼이랑 크림 말고 꿈 케어하기 좋은 나이트 괄사까지 증정한다고 합니다. 같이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써봤는데 몇 시간 못 찾는데도 푹찬 것처럼 피부가 맑아지고 어, 달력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밤에 바르고 자는 것만으로도 피부에 확실히 힘이 생긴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 피부의 어을 탄탄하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네, 이제, 그리고 가을이 오고 있으니, 부모님이나 친척들에게 선물 뭐 할지 고민할 때는 이 나이트 코어 듀오 세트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이렇게 예쁜 박스에 담아주니, 받는 사람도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나에게 선물하기 다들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저도 이 기능을 진짜 잘 쓰고 있는데요. 가장 만족스러웠던 게 톰포드, 오드우드, 올로버 바디 스프레이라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건 가볍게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나 하루 종일 은은한 향을 즐기고 싶을 때 너무 좋은 아이템인데요. 한번 뿌려볼게요. 네. 오, <laughs> 좋다. 너무 좋아. 음. 이 향은 톰포드 뷰티에서 유명한 대표 향인데 살짝 스모키하면서도 따뜻한 우디향이라 너무 매력적이에요 나무가 주는 차분함에 새로운 느낌이 더해져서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향이 나요 한카오톡 선물하기에서는 이 제품을 다양한 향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취향따라 고르기 아주 좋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 향이 너무 좋아서 모카에게는 향수로 선물을 해줬는데요 맞아요. 같은 향으로 바디 스프레이 말고 향수가 있더라고요. 스모키한 우디 향이 조금씩 선선해지는 날씨에도 너무 잘 어울려서 요즘 자주 쓰는 향수입니다. 약간 외국 호텔 로비에 들어간 느낌? 고급스러운 음. 향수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천하고 싶은 게 있는데 플로로란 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그월에 새로 나오는 어드보이저 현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선물받은 어드드 향보다는 훨씬 더 로맨틱한 무드의 현스입니다. 어드드란 커플 현스로 쓰는 것도 완전 추천하고 싶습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하면 이렇게 리본 포장도 예쁘게 해줘서 저도 누군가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익숙한 향이지만 한번더 네. 맡아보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진짜. 이향 자체는 유나나 로하한 테 되게 잘 어울리는 음. 향인 것 같아요. 맞아요. 우드한 향을 엄청 좋아해서 맞아요. 저는 이향이 너무 궁금했는데 맞아요. 저희 둘이 약간 향수 취향이 조금 비슷해서. 맞아요. 어. <laughs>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우리들의 t i 인것 같아 이게. 어. 이거 9월에 출시한다고요. 어. 꼭사겠습고 싶다. <laughs> 그러네. 원희는 약간 그 비누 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비누 향이랑 그 섬유 유연제 막 섬유유연제. 섬유연제 뭔가 이이중이면 이쪽인가? 이쪽 쪽에 가까운, 가까운 것같기 해요. 이 향도 좋아할 것 같아 원희가. 음, 이향 좋아할 것 같아. 이번에는 저희의 취미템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게임을 좋아하기도 하고 음. 컴퓨터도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이 키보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 색깔이 너무 귀엽고 또이 모양도 동글동글해가지고 귀여워. 약간 인테리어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음. 그렇게 골라봤는데 방도 엄청 예뻐져요. 이걸 쓰면 음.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이번에는 제 취미. 인데요. 저는 요즘 비즈로 팔찌를 만드는 걸 음. 되게 좋아하는데 실제도 제가 만든 걸 가져와봤어요. 귀여워. 사랑, 귀여워. 이런 약간 얇은 느낌으로 몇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봤고 최근에 이거는 팬분들이랑 같이 만들었는데 여름 느낌이 나는 이런 비즈 팔찌를 만들어봤습니다. 되게 쉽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심심할 때 그럴 때 이런 비즈를 사서 개자발지 만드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음. 그 집에서 밤에 혼자 있을 때 침대에서 이런 거 있어요. <laughs> 네 이번에는 저희가 꼭 진짜 필수템인데요. 약간 이동하는 차량이나 밝은 곳에서 잠을 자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쓰기 좋은 눈안대입니다. 이게 이렇게 뜯어서 안대를 쓰면은 향도 나거든요. 이렇게 쓰면은 여기서 갑자기 뜨뜻해져요. 그러면 이제 눈의 피로도 엄청 풀어지고 이게 또 비행기에서 장거리 비행할 때 쓰면은 너무 너무 좋아요 진짜. 음. 그래서 아마 저뿐만 아니고 저 멤버들 모두 이 아이템을 다 가지고 다녀요. 이 안대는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캔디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클립스입니다. 맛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최에는 바로 이 딸기 맛이에요. 평소에 사실 제가 딸기 맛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 이클립스의 딸기 맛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딸기 맛은 왜 아니, 이렇게 만든 딸기가 아닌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주랄라. 약간. 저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 중에 가장 잘 쓰는 게 바로 나에게 선물하기인데요. 가끔 저 스스로한테 선물을 주고 싶을 때가 있는데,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둘러보면 갖고 싶은 아이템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선물하는 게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선물할 때 주로 위시리스트를 먼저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이왕이면 그 받고 싶은 아이템을 선물하고, 선물 받으면 기분이 더 좋잖아요 위시리스트에 있는 아이템을 선물해주면 확실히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네 이렇게 W와 함께 저희의 카카오톡 선물하기 위시리스트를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이 아이템들이 여러분의 선물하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위시리스트를 재미있게 보셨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아이리 민주 모카였습니다. 안녕! 안녕.